오늘 하루 동안 여러분은 몇 번의 선택을 하셨나요? 아침에 어떤 옷을 입을지, 점심 메뉴는 뭘 고를지, 지하철에서 어떤 영상을 볼지, 퇴근 후에는 무엇을 먹을지. 놀랍게도 우리는 하루 평균 3만 5천 번의 결정을 내린다고 합니다. 이 모든 사소하고 거대한 선택이 여러분의 뇌를 서서히 고갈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은 혹시 이유 없이 짜증이 나거나 해야 할 일을 미루고 싶거나 아무것도 결정하기 싫은 무기력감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이것은 단순히 게으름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뇌가 결정 피로라는 거대한 늪에 빠져 있다는 신호예요. 이 피로가 쌓이면 우리의 판단력은 흐려지고 충동적인 실수를 저지르며 결국 삶의 만족도까지 떨어뜨리게 돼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삶을 갉아먹는 결정, 피로의 모든 것을 파헤치고 여러분의 뇌 에너지를 관리하여 삶을 더 만족스럽고 효율적으로 만드는 실질적인 해결책까지 완벽하게 제시해 드릴게요. 이 긴 여정이 끝날 때쯤 여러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결정 피로의 실체, 보이지 않는 뇌 배터리 소모전. 결정 피로란 무엇일까요? 쉽게 말해 우리가 크고 작은 결정을 반복할수록 뇌의 에너지가 마치 스마트폰 배터리처럼 서서히 소모되어 의사결정 능력이 떨어지는 현상을 말해요. 우리의 뇌는 무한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한정된 자원으로 움직이는 정교한 기계와 같아요. 아침에 잠에서 깼을 때 우리의 뇌는 마치 완충된 배터리처럼 가장 최적의 상태예요. 하지만 옷을 고르고 아침 식사를 결정하고 출근길에 어떤 경로를 선택할지 고민하는 순간부터 우리의 뇌 배터리는 야금야금 줄어들기 시작해요. 많은 분들이 에이, 겨우 그 정도 사소한 결정이 뇌 에너지를 소모하겠어? 라고 생각하시곤 해요. 하지만 이게 바로 결정 피로에 대한 가장 큰 오해예요. 우리는 중요한 업무나 투자 결정처럼 거대한 선택만이 뇌 에너지를 쓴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옷장 문을 열고 어떤 옷을 입을지 고민하는 순간, 커피 전문점에 가서 어떤 메뉴를 주문할지 망설이는 순간에도 우리의 뇌는 끊임없이 에너지를 쓰고 있어요. 마치 수도꼭지를 조금씩만 틀어도 시간이 지나면 욕조가 가득 차는 것처럼 사소한 결정들이 쌓이고 쌓여 우리의 뇌를 지치게 만드는 거예요. 미국의 오바마 전 대통령은 재임 시절 회색이나 남색 양복만 고집했고 애플의 스티브 잡스도 늘 검은색 티셔츠와 청바지를 입고 다녔잖아요. 그들이 패션에 관심이 없어서 그랬을까요? 아니요. 그들은 불필요한 결정을 줄여 뇌 에너지를 절약하고 더 중요한 국정 운영과 기업 경영에 집중하기 위한 전략적인 선택을 했던 거예요.
2016년 미국 퓨 리서치 센터의 조사에 따르면 성인의 80% 이상이 매일 아침 옷 고르기에만 평균 8분 이상을 소비한다고 해요. 이 8분 동안 여러분의 뇌는 이미 하루 에너지를 상당 부분 소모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뇌 에너지를 보존할 수 있어요. 하루 중 가장 중요한 결정을 오전에, 즉 뇌 배터리가 가득 찬 상태에서 처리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꼭 해야 하는 중요한 업무가 있다면 오전 10시 이전에 시작하고 오후에는 비교적 단순하고 루틴화된 작업을 처리하는 식이죠. 이렇게 하면 중요한 결정의 질을 높일 수 있고 불필요한 뇌 에너지 소모를 막을 수 있어요. 여러분은 이렇게 질문할지도 몰라요. 사소한 결정이 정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나요? 네, 그럼요. 하나하나는 작아 보여도 그 총량이 우리의 뇌를 지치게 만드는 핵심이에요. 이 사소한 결정들이 쌓여서 나중에는 정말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때 뇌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 결정 피로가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어떤 불행을 가져올까요? 다음 이야기에 집중해 주세요. 선택의 역설, 왜 많이 고를수록 불행해질까요? 현대사회는 선택의 천국이라고 불려요. 마트 진열대에는 수십 가지 브랜드의 같은 종류 제품이, 온라인 쇼핑몰에는 셀 수 없이 많은 옵션이 존재하죠. 하지만 이렇게 선택지가 많아질수록 우리는 오히려 더 큰 혼란과 불행을 느끼게 돼요. 이것이 바로 선택의 역설이에요. 마치 음식점 메뉴판이 너무 두꺼워서 뭘 골라야 할지 모르겠고 결국 아무거나 시켰다가 후회하는 경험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어요. 너무 많은 선택지는 우리의 뇌를 과부하 상태로 만들고 결정 후에도 고르지 못한 다른 대안에 대한 미련과 후회를 남기면서 만족감을 떨어뜨려요. 많은 분들은 선택지가 많을수록 내가 원하는 것을 정확히 고를 수 있고 그래서 더 만족스러울 거야 라고 착각하곤 해요. 하지만 심리학 연구들은 이러한 생각이 진실과는 거리가 멀다는 것을 입증했어요. 오히려 선택지가 너무 많으면 사람들은 결정 자체를 회피하거나 간신히 결정을 내려도 그 결정에 대한 만족도가 현저히 낮아진다는 거예요. 2000년 초반 컬럼비아 대학교의 심리학자 쉬나 아행거 박사는 이 유명한 잼 실험을 통해 이를 증명했어요. 한쪽에서는 6가지 종류의 잼만 진열하고 시식을 제공했고 다른 한쪽에서는 무려 24가지 종류의 잼을 진열했어요. 결과는 놀라웠어요. 24가지 잼이 있던 코너에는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지만 실제로 잼을 구매한 비율은 고작 3%였어요. 반면에 6가지 잼만 있던 코너는 방문객은 적었지만 구매율은 무려 30%가 넘었죠. 사람들은 선택지가 많을수록 구경은 많이 하지만 정작 구매로 이어지는 경우는 적고 설령 구매하더라도 자신의 선택에 대한 확신이 줄어든다는 것을 보여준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의도적으로 선택지를 줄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해요. 이것을 선택지 다이어트라고 불러도 좋겠어요. 예를 들어 온라인 쇼핑을 할 때는 모든 옵션을 보려 하기보다 꼭 필요한 필터 기능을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처음부터 선택지를 3가지 이하로 제한하는 거예요.
장을 볼 때도 미리 정해놓은 브랜드나 제품군 안에서만 고르는 습관을 들이는 거죠. 너무 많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허우적대지 않고 나에게 꼭 필요한 것들에만 집중하는 연습을 해야 해요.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그래도 많은 선택권이 있어야 진정으로 자유로운 거 아닌가요? 진정한 자유는 모든 선택지를 고려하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불필요한 선택지를 과감히 덜어내고 정말 중요한 일에 우리의 소중한 뇌 에너지를 집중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자유를 느낄 수 있답니다. 그럼 이 선택의 역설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을까요? 이제 일상에 침투한 결정 피로의 민낯을 마주할 시간이에요. 일상에 침투한 결정 피로, 무기력과 후회의 악순환. 결정 피로는 단순히 몇 가지 선택을 어렵게 만드는 데서 그치지 않아요. 우리의 일상 전체에 스며들어 업무 효율을 떨어뜨리고 충동적인 행동을 유발하며 심지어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마치 스마트폰 배터리가 부족해지면 앱이 느려지고 갑자기 멈추는 것처럼 우리의 정신력과 자제력도 떨어져서 의도치 않은 실수를 하게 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은 오후 늦게 겪는 집중력 저하나 짜증 혹은 다이어트 실패를 내가 의지가 부족해서 그래 또는 게을러서 그래라고 자책하곤 해요. 하지만 이것은 흔한 오해예요. 사실은 우리의 뇌가 하루 종일 내린 수많은 결정들 때문에 이미 지쳐서 더 이상 이성적인 판단을 내리기 어렵기 때문일 가능성이 커요. 즉, 여러분의 의지 박약이 아니라 뇌의 생물학적인 한계에 도달한 거예요. 오후 5시 퇴근길 마트에 들렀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 오늘 하루 종일 수많은 업무와 결정에 시달린 여러분의 뇌는 이미 방전 직전이에요. 이때 눈앞에 놓인 달콤한 초콜릿이나 즉석식품의 유혹을 뿌리치기가 더 어려워지는 건 당연한 일이에요. 내일 아침에 운동해야지라고 다짐했으면서도 밤늦게 무의미한 유튜브 영상이나 짧은 영상 콘텐츠를 보며 시간을 보내는 것도 결정 피로 때문일 수 있어요. 뇌가 더 이상 어떤 활동을 할지 결정하기 싫어서 가장 쉬운, 즉 생각할 필요 없는 선택에 이끌리는 거죠. 이러한 현상은 직장에서도 흔히 목격돼요. 아침부터 중요한 회의를 여러 번 하고 보고서를 작성하고 수많은 이메일에 답장을 하면서 우리의 뇌는 빠르게 지쳐가요. 오후 3시쯤 되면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거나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렵게 느껴지죠. 2017년 영국 맨체스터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의 의사결정 능력은 점심 식사 이후부터 급격히 저하된다고 해요. 이는 결정 피로가 우리의 업무 생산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명백한 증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중요한 의사결정은 뇌 에너지가 가장 충만한 오전에 처리해야 해요. 그리고 사소한 결정들은 최대한 루틴화하여 뇌가 고민할 필요 없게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 매일 같은 시간에 점심 식사를 하거나 미리 정해놓은 메뉴 안에서만 고르는 식이죠.
퇴근 후에는 복잡한 결정을 요하는 활동보다는 독서나 가벼운 운동처럼 뇌에 부담을 덜 주는 활동을 선택하는 것이 좋아요. 여러분은 이렇게 물을 수도 있어요. 왜 퇴근 후에 자꾸 치킨이나 피자를 시켜 먹고 후회할까요? 그건 하루 종일 시달린 결정 피로가 이성의 끈을 놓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배고픔을 넘어선 뇌의 피로가 즉각적인 만족을 주는 충동적인 선택으로 이끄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지긋지긋한 결정 피로의 악순환을 어떻게 끊어낼 수 있을까요? 다음 파트에서 그 강력한 해결책을 만나볼 거예요. 뇌를 위한 휴식, 루틴이 만드는 강력한 에너지 절약 시스템. 결정 피로를 극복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바로 루틴을 만드는 거예요. 루틴이란 일정한 시간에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습관적인 행동을 말하죠. 마치 군인들이 정해진 시간에 기상하고 정해진 복장으로 식사를 하고 정해진 훈련을 반복하며 불필요한 결정을 줄여 에너지를 아끼는 것처럼 우리도 루틴을 통해 뇌의 소중한 에너지를 보존할 수 있어요. 루틴은 사소한 결정을 자동화함으로써 뇌가 중요한 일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강력한 도구예요. 많은 분들이 루틴이 삶을 지루하고 단조롭게 만들 것이라고 착각하곤 해요. 매일 똑같은 일을 반복하면 삶의 활력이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이는 오해예요. 오히려 루틴은 불필요한 결정을 줄여 뇌에 자유를 주고 그 덕분에 우리는 정말 중요하고 창의적인 일에 우리의 에너지를 쏟을 수 있게 돼요. 마크 저커버그가 매일 회색 티셔츠를 입는 이유도, 빌 게이츠가 늘 똑같은 메뉴로 아침 식사를 하는 이유도 모두 여기에 있어요. 그들은 사소한 것들에 뇌 에너지를 낭비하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미국의 심리학자 켈리 맥고니걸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의지력은 마치 근육과 같아서 쓸수록 지치지만 휴식을 취하면 회복된다고 해요. 그리고 루틴은 바로 이 의지력을 아껴주는 최고의 휴식 방법인 거죠. 2015년 뉴욕타임즈의 보도에 따르면 전 세계의 수많은 성공한 리더들이 각자의 고유한 아침 루틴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하루를 효율적으로 시작한다고 언급했어요. 그럼 어떻게 루틴을 만들고 실천할 수 있을까요? 아주 자세한 행동 지침을 알려드릴게요. 스텝 1. 아침 루틴 설정하기. 일어나는 시간을 정하고 그 시간에 맞춰 알람을 맞춰요. 옷은 미리 정해둔 두세 가지 조합 중에서 선택하고 가능하다면 전날 미리 꺼내두세요. 아침 식사 메뉴도 미리 정해두세요. 예를 들어 월요일은 시리얼, 화요일은 토스트 이런 식으로요. 출근 전에 꼭 할 일 두세 가지를 정해두세요. 예를 들어 스트레칭, 뉴스 요약 혹은 그날의 가장 중요한 업무 한 가지를 미리 파악하는 식이죠. 스텝 2. 저녁 루틴 설정하기. 잠자리에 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제한하세요. 내일 할 일 목록을 간단히 작성하여 다음날 아침의 결정 피로를 미리 줄여요. 다음날 입을 옷을 미리 골라두고 아침 식사 재료를 준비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아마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루틴을 시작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작심삼일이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처음부터 거창하게 시작할 필요는 없어요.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습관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옷 고르기 단 한 가지만이라도 루틴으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작은 성공이 쌓이면 다음 루틴으로 나아갈 용기가 생길 거예요. 루틴 외에 우리의 뇌에 불필요한 부담을 줄여주는 또 다른 강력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제 미니멀리즘을 넘어선 선택지 다이어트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할게요. 미니멀리즘을 넘어 나의 삶을 위한 선택지 다이어트. 현대사회는 더 많이를 외쳐요. 더 많은 옷, 더 많은 경험, 더 많은 선택지를 제공하려 하죠. 하지만 우리는 이제 덜어냄의 미학에 집중해야 해요. 결정 피로를 극복하려면 불필요한 선택지를 과감히 제거하여 뇌의 인지 부하를 줄이는 선택지 다이어트가 필수적이에요. 마치 스마트폰에 쌓인 불필요한 앱들을 정리해서 공간을 확보하고 속도를 높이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도 불필요한 선택지를 지워나가야 해요. 많은 분들이 모든 옵션을 꼼꼼히 따져봐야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곤 해요. 정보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여기는 거죠. 하지만 이는 큰 오해예요. 정보가 너무 많으면 오히려 분석 마비 상태에 빠져 아무런 결정도 내리지 못하게 되거나 최적의 선택은 때론 존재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더 나은 선택을 찾아 헤매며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게 돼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만족화가 아닌 최대화 경향이라고 부르는데, 최대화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결국 만족도가 낮고 행복감도 덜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2014년 미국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글에 따르면 고객들에게 너무 많은 선택지를 제공하면 오히려 구매율이 떨어지고 구매하더라도 후회할 확률이 높다고 지적했어요. 이는 비즈니스 영역뿐 아니라 우리 개인의 삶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원리예요. 그럼 어떻게 구체적으로 선택지 다이어트를 실천할 수 있을까요? 아주 자세한 행동 지침을 알려드릴게요. 스텝 1. 쇼핑 시 세 가지 이하 원칙 적용하기. 온라인 쇼핑을 할 때 마음에 드는 상품을 발견했다면 처음부터 필터 기능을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가격대, 브랜드, 색상 등 세 가지 이하의 조건만 충족하는 제품들만 비교하는 거예요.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옷을 고를 때 세 벌 이상은 입어보지 않겠다고 미리 마음먹는 식이죠. 스텝 2. 옷장 미니멀리즘 실천하기. 옷장을 열었을 때 어떤 옷을 입을지 고민하는 시간을 줄여야 해요. 1년간 한 번도 입지 않은 옷은 과감히 정리하세요. 매일 입을 수 있는 기본적인 색상과 디자인의 옷들로만 옷장을 채우고 옷의 개수를 정해두는 것도 좋아요. 예를 들어 상의 10벌, 하의 5벌처럼요. 스텝 3. 불필요한 관계 및 구독 서비스 정리하기. 매주 참석해야 할지 말지 고민되는 모임이나 약속은 줄이거나 거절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우리의 사회적 에너지 또한 한정적이니까요. 한 달에 한 번도 보지 않는 스트리밍 서비스나 불필요한 뉴스레터 구독은 해지하세요. 이메일함만 복잡하게 만들 뿐 결정 피로를 가중시킬 수 있어요. 이렇게 질문하실 수도 있어요. 무작정 선택지를 줄이는 게 정말 좋은가요? 혹시 놓치는 게 생기면 어쩌죠?
중요한 것은 전략적으로 선택지를 줄이는 거예요. 나에게 중요하지 않은 영역, 혹은 쉽게 대체 가능한 영역부터 줄여나가는 거죠. 그리고 선택지가 줄어들수록 여러분은 더 중요한 것에 집중하고 더 깊이 몰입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이것이 바로 덜어낼수록 채워지는 삶의 비밀이랍니다. 우리가 직접 결정하지 않고 시스템을 만들어 뇌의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방법은 없을까요? 이제 결정을 위임하고 환경을 설계하는 방법을 알아볼 차례예요. 결정을 위임하고 환경을 설계하라. 나를 위한 자동화 시스템. 우리의 뇌는 생각보다 게으르고 우리는 생각보다 나약해요. 이것을 인정하고 나면 결정 피로를 관리하는 새로운 차원의 전략이 보여요. 바로 결정 위임과 환경 설계예요. 내가 직접 모든 것을 결정하려 하지 않고 전문가에게 맡기거나 내 주변 환경을 미리 설정해 놓음으로써 의사결정 과정을 단순화하는 것이죠. 마치 스마트 홈 시스템처럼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알아서 돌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내 삶의 모든 것은 내가 결정해야만 통제력을 가질 수 있다고 착각하곤 해요. 남에게 결정을 맡기거나 환경에 기대는 것을 약한 태도로 보기도 하죠. 하지만 이는 오해예요. 오히려 우리가 모든 것을 통제하려 할 때 결정 피로가 폭증하고 결국 통제력을 잃게 돼요. 우리는 한정된 뇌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니 그 에너지를 정말 중요하고 나만이 할 수 있는 결정에 집중해야 해요. 나머지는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위임하거나 시스템으로 자동화하는 것이 현명한 전략인 거죠. 2018년 미국 경제 전문지 포브스에 따르면 성공적인 기업가들은 의사결정의 상당 부분을 시스템화하거나 전문가에게 위임함으로써 핵심 업무에 집중하고 혁신을 이끌어낸다고 강조했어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결정을 위임하고 환경을 설계할 수 있을까요? 아주 자세한 행동 지침을 알려드릴게요. 스텝 1. 전문가에게 결정 위임하기. 돈 문제, 복잡한 재테크나 세금 문제는 재무 전문가나 세무사에게 맡기세요. 그들은 해당 분야의 전문가이며 여러분이 혼자 고민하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이고 정확한 결정을 내려줄 거예요. 건강 문제, 다이어트나 식단 관리가 어렵다면 전문 트레이너나 영양사의 도움을 받으세요. 스스로 식단을 짜고 운동 계획을 세우는 부담을 줄여줄 수 있어요. 요즘에는 맞춤형 밀프렙 구독 서비스도 많으니 활용해 보세요. 스텝 2. 환경을 미리 설계하여 결정 자동화하기. 건강보조식품 섭취. 매일 먹어야 하는 영양제가 있다면 아침 식사하는 식탁 위에 미리 꺼내두거나 알람을 설정하여 잊지 않고 먹을 수 있도록 만드세요. 운동 준비. 다음 날 아침 운동을 계획했다면 자기 전에 운동복과 운동화를 현관에 미리 꺼내두세요. 아침에 운동복을 뭐 입지? 운동화는 어디 있지? 같은 사소한 결정을 없애는 것만으로도 운동을 시작할 확률이 훨씬 높아져요.
간식 제한, 충동적인 간식 섭취를 막고 싶다면 아예 집에 건강한 간식 외에는 두지 마세요. 냉장고나 찬장에 건강한 견과류나 과일만 있다면 굳이 무엇을 먹을지 고민할 필요가 없어지죠. 여러분은 이렇게 물을 수도 있어요. 중요한 결정을 남에게 맡기는 게 정말 괜찮을까요? 제가 제대로 통제하지 못할 것 같아서 불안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신뢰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위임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맡기라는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잘 모르는 분야 혹은 엄청난 시간과 에너지를 요구하는 분야를 전문가에게 맡김으로써 여러분은 가장 소중한 뇌 에너지를 여러분의 핵심 역량에 집중하고 삶의 다른 중요한 영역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이것이 바로 진정한 스마트 워크이고 스마트 라이프예요. 이제 이 모든 지식을 바탕으로 우리의 삶의 결정 피로 극복 습관을 완전히 정착시키는 실전 매뉴얼을 알아볼 차례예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지켜보세요. 결정 피로 극복, 나의 삶을 바꾸는 실전 매뉴얼. 지금까지 결정 피로의 정의부터 심리적 영향, 그리고 루틴, 선택지 다이어트, 결정 위임과 환경 설계까지 다양한 전략들을 살펴봤어요. 이제 이 모든 지식을 종합하여 여러분의 삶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전 매뉴얼을 제시해 드릴 시간이에요. 마치 요리 레시피처럼 단계별로 따라하면 결정 피로에서 벗어나 더 효율적이고 만족스러운 삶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다가 실패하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부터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낼 거야 라고 결심하지만 작심삼일로 끝나고 좌절하죠. 하지만 이는 가장 흔한 오해 중 하나예요. 결정 피로 극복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과 같아요. 꾸준하고 작은 습관들이 모여 결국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처럼 작은 실천들이 여러분의 뇌를 서서히 변화시키고 에너지를 절약하게 만들 거예요. 2023년 발표된 스탠퍼드 대학교의 한 연구에서는 매일 단 5분의 작은 습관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6개월 후에는 삶의 질이 현저히 향상된다는 결과를 발표했어요. 그럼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구체적인 실천 가이드를 알아볼까요? 스텝 1. 매일 아침 결정 없음 시간 정하기. 매일 아침 일어난 후 첫 한 시간은 결정 없음 시간으로 정해보세요. 이 시간에는 휴대폰을 보지 않고 오늘 할 일을 고민하지 않아요. 대신 미리 정해둔 루틴대로 움직이세요. 예를 들어 물 한 잔 마시기, 스트레칭하기, 미리 꺼내둔 옷 입기처럼요. 이렇게 하면 뇌의 배터리를 아침부터 소모하지 않고 중요한 하루를 시작할 준비를 마칠 수 있어요. 스텝 2. 오전 10시까지 핵심 결정 두 가지 완료하기. 여러분의 뇌 에너지가 가장 충만한 시간은 보통 오전이에요. 이 소중한 시간을 활용해야 해요.
매일 아침 오늘 꼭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결정이나 업무 두 가지를 정하고 오전 10시 전까지 집중해서 마무리하는 거예요. 이것은 업무일 수도 있고 개인적인 중대한 결정일 수도 있어요. 이 두 가지를 해내면 나머지 하루는 훨씬 가볍게 느껴질 거예요. 스텝 3. 저녁에는 단순함을 추구하기. 오후 5시 이후부터는 뇌 에너지가 고갈되기 쉬운 시간이에요. 이때는 복잡한 결정을 최대한 피해야 해요. 저녁 식사 메뉴는 요일별로 정해두거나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으로 미리 정해두세요. 취미 활동도 복잡한 선택을 요하는 것보다는 단순하게 즐길 수 있는 것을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영화를 고르는데 오랜 시간을 쓰는 대신 미리 정해둔 장르의 영화를 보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가벼운 산책을 하는 식이죠. 여러분은 아마 이렇게 질문하실 거예요. 정말 이렇게 작은 습관들로도 제 삶이 크게 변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이 작은 습관들이 쌓이고 쌓여 여러분의 뇌는 더 효율적으로 작동하고 여러분은 불필요한 짜증과 후회에서 벗어나 더 의미 있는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결정 피로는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현대인의 숙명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 보이지 않는 적과 싸워 이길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결정 피로의 실체를 이해하고 루틴의 힘을 빌려 불필요한 선택지를 줄이며 때로는 결정을 위임하고 환경을 설계하는 방법을 배웠을 거예요. 이 모든 전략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여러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더 이상 이유 없는 짜증과 무기력에 시달리지 않고 중요한 결정에만 집중하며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게 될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처음 던졌던 질문, 오늘 하루 동안 여러분은 몇 번의 선택을 하셨나요? 에 대한 최종 해답이에요. 여러분의 소중한 뇌 에너지를 현명하게 사용하세요. 그러면 삶은 저절로 행복과 자유로 가득 채워질 거예요.